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냥
자, 용싸움 어떻게 될지.
케넨 순간이동 있어요.
때리면서 먹어보자
네.
예.
이건가요?
오고 있습니다.
그냥 다 모여서 그냥 한타를 차라리 하자.
케넨. 그 상태도 오고 있어요. 자, 5대5 5대5 누가
일단 현상금이라도
일단
먹어?
예.
먹었어.
먹었어요. 오너 싸움은 일단 제우스는 월광
일단 먹었어요.
앞쪽에 일단 티버가 탱킹
포화.
혹시 한타에서 변수를 좀 예, 나름 열심히 잘 때렸거든요.
예. 자, 무기계 창조 어떻게 한번. 예.
잘 때렸는데 잘 때렸거든요.
구마유시가 전진하면서.
잘 때렸거든요.
예.
잘 때렸고 일단 빠지고
조금만 더 때리고 싶은데 근데 상대 자야 있다는 거 의식해야 돼요.
현재는 4대4. 예, 땡기야!
핫줄 좋았어요.
예. 그래도
잡았어요! 더블 킬!
그리고 콩레 들어가면서 한 번 더
예.
상대 자야 궁 있어요.
5대4!
옆으로 side moving 좋았어요.
블리싱!
구마유시.
상대 자야 궁 7초, 6초, 자야 궁 오기 전에 혹시 좀 더?
Triple kill! 예! 달려! 엘로야! 여기서 전령을 먹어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구마유시도 안정감 있게 라인전 하면서 제우스 진짜 오래 버티는데요?
아직도 안 죽었어요? 진짜 안 죽네요?
아, 진짜 즐겨요.
뭐 이게 안 죽어요?
원래 탑카르마 별명이 예전부터 좀비입니다. 네.
그리고 bottom 쪽
<laughs> 아, 인정.
그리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여기다 월광 포화!
일단 저항의 위상으로
구마유시가
예.
흡수했는데 체력 관리가 안 되고 있죠.
컨디션이 좋은데
혼자 뒤로 빠지면서
한번 뒤로 빠져주고
치며
내가 때릴게.
앞라인부터.
왜냐면 내가 딜러니까.
예. 그리고 만월총으로
예.
툭툭
일단 사이언이 오긴 왔을 거라 일단 그라가스도
사이언이 달려들고요.
천상강림이에요.
예.
천상강림!
불 꺼지는데 그라가스도 오고요.
그 다음에 한 명 터지며
그다음
거기 초토화.
한 명 터지며 이 다음에
애니가 죽었습니다.
근데 이게 T1이
그러면
그래도 인원수
아펠이
예,
징크스가 오긴 와요.
붙어서 아펠이 좀 딜을 많이 하긴
비비고 있거든요.
징크스가 왔는데
했어요.
페이지 빨리 와.
과연
아펠이
아,
그래서 아펠이 먼저 때리며
딜을 좀 많이 했거든요.
아웃을 죽고 피넛도 페이지 도망가.
아펠이 뒤에 비에고가 잡히고 이러면은 페이지한테 신난다 신난다 상태.
있어요. 아, 피넛 아직 살아있고요.
예, 그래도
징크스 초비
예, 초비 왔고
다음에
도착
이퀄 있어요.
또 신난다 또
이퀄
와!
신난다.
징크스 쫓아가서
그리고 도라는 월광포화.
예, 그래도 아펠리오스 아펠
아 근데 앞에 끌렸거든요.
아유, 목줄
그리고 아래쪽
앞에 끌렸어요.
아, 죽었어요.
안으로 아 이거를 나름 모공이 내려가긴 했는데 어쨌든 랜턴에 타고 나니까 눈 떠보니까 지옥이었어요.
앞에 다 죽어요. 아, 그리고 피넛 때려박달각다. 예.
적절히 오히려 서로 체력 빠진 게 보시다시피 비슷해서
예.
알리위씨 알리위씨
모자 달려들어요.
자야 일단
자야. 일단
정거장.
근데 이 다음 그리고 오히려
소황행사 그리고 나서 맞아 도란
네, 도란이 또
도란 체력 아리 도망갔어요.
위험해요. 죽었어요.
말렸어요.
말려 들어갔어요.
자야한테 제대로 팔았어요.
페이지 페이커가 페이지의 몸속을 죽었습니다.
말렸어요.
빨리면 안
그래도
그렇죠.
되거든요.
T1 이긴 위치도
4명이 죽었습니다. 이거 한 방에 한 방에
아니 이거 30초.
이긴 위치.
뛰어서 룰러.
예, 그래서 안쪽으로 먼저 녹이며
예, 룰러를 룰러. 아, 근데 밀어.
한번 나갔어요.
예, 그리고 적당히 해야 돼요. 적당히.
네, 서로 라인 지키고 라인 지키고 라인 지키고 구마유시가 때리고 있습니다.
예, 일단 적당히,
전면 빠지면서 예.
서로가 적당히 해야겠죠?
적당히, 적당히.
앞라인부터 때리면서 앞부터 때리면서
그렇죠. 적당히 이 정도 적당히.
예, 한번 요 정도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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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자, 아무튼 다시 들어가.
그래도 뒷보름이 이쪽도 그말 뒷보름이가 들어가니까
뒷보름이 네, 구마가 구마가 triple kill.
그리고 근데
에이스.
이거 한 방에 쭉 갈 수 있나요?
그리고 예,
이긴 위치가 너무 좋아요. 한타를 이긴 위치가 너무 best of best예요.
그렇습니다.
어려워가지고 입장에서.
그쵸. 예.
그리고 노틸러스가
노틸러스 옆에서 탈출!
갑자기 탈출.
애니 쪽 그리고 뒤에서 구마유시, 뒤에서
애니 떴고. 라인. 예.
때리고 있어.
데미지.
구마유시가 일단 뒤에서 때리면
아, 카나비가 구마유시가 잡았어요.
아, 일단 뛰긴 했는데 애니 잡았고 살았어.
구마유시가 잡았어요.
그대로 밀고 들어가면
구마유시.
대박! 또 가자
이거 버스트 하다가 이거 몰살 당하는 것 같은데 잘못하면.
네. 아, 모여 있거든요.
예.
못 뺏었을 거예요. 아, 노틸 궁.
아니 이게 버스트는 무섭지 않나요?
예, 그 빼고요.
아, 그래서 뒤로 빠져요. 제가 무서워요 지금.
오히려 먹히면 안 됩니다.
예. 젤리 지크스 괴물이에요. 지크스 마크 해야 돼요.
네, 지크스 꼈고요.
제우스가 보고 있어요.
지크스를
지크스
라칸부터 잡았어요.
잡아줘요.
계속 계속 딱딱딱딱딱딱딱딱
끌어냅니다.
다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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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자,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예, 이게
둘러쌓는 게 좋은 형국인 건 맞는데, 네, 일단 용은 주고 그러면 이게
캐리어가 안쪽으로. 그리고 전투는요.
오너 쪽.
LK를 물었죠.
오너가 들어가서, 아, 이게 오너가
근데 오너 쪽이 이게 마크가 돼서 아 이게
그래도 오너 좀 오래 살았거든요.
그런데 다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긴 전투.
오, 잡았어요.
근데 야가오가 탈출.
빈.
자, 그리고 메이커는 메이커
아, 그리고 신을 잡아야 돼요.
비에고를 잡으면
신을 잡으면 돼요.
숀이요. 숀을 잡아요.
신 잡았어요.
잡아냈어.
그러면 빈
벤은요. 벤까지 끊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잡아야 돼요.
빈까지 잡았어요.
벤까지 잡아냅니다.
그리고 나서
지원 너무 잘 싸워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 오!
와!
오, 좋아요! 여유 있는 모습!
와우. 와, 지금 와, 구마유시 선수가 진짜 복수해 복수.
그렇죠! 와, 진짜 이게 바로 T1의 강력한 멘탈 아니겠습니까?
세긴 세요.
와, 예,
그러면 이거는 기회다.
와!
네, 50이 없으면 누가 잡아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
이거는 얘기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와, 데미지가 오, 또 깊게 들어왔어요.
그 데미지가 아예. 자, 구마유시 조심해야죠. 타워 그리고 한번 바로 흘렸어요.
아, 나 전멸로 빠지고요.
하지만 장막으로 막았습니다.
반격이.
근데 장막으로 한번 막았기 때문에 이게 추가적인 상황에서 와, 구마유시.
네, 안지만 두명 들어갑니다. 구마유시. 자, 페이커 진입.
어쨌든 상대방의 스킬을 썼기 때문에 이거 T1이
알리스타가 앞라인 버티고 있고요. 제우스의 골드카드 한사가 노립니다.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밀고 나가는 식으로 봐야 되거든요.
네, 타워도 없습니다.
계속 밀고 나고 3조
계속 나오고 웃으면 한 번 더 뚫어볼 수 있나요?
한 번 더 뛰고 있고 뒤쪽에 제우스.
페이커.
아래쪽에서 제우스가 골드카드 또 한 번 샷! 이 렉사이 정글이란 어떻게 보면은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생소한 픽을 휘둘리고 있어요.
예. 어이구, 타워 안쪽까지 지금 젤리발사.
그리고 깊게 들어가서 근데 이거 CC 연계 잘해가지고 T1이 받아칠 수 있나요?
네, 부패 사절 녹일 수 있나요? 아, 타워라도 맞아.
어쨌든 타워 두 개 끼고 싸우는 거거든요.
네,
젤리.
일단 젤리를 분열은 시켰는데 마무리 가능합니까?
그러면 젤리.
네.
아, 이거 타워가 없어져가지고.
임팩트 쪽으로 갔습니다.
네, 이거 잡을 수 있...
구매시간.
아까 유채화 빼놨었거든요.
이러면 기회가 왔죠?
네, 이러면 잡을만하죠?
기회 왔죠? 일단 임팩트가 뒤로 갔는데 묶였습니다. 잡아냈고요.
그리고 나서 직스 순간이동을 타긴 했는데,
네. 날렸어요.
이러면 날리면 AP 혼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직스는 오히려 할 게 없어요.
뒤로 길 막았어요.
근데 여기서도 지금 다 도착했지라서 죽였어.
이러면 위쪽에 있으면 역태고 AP까지 잡아냅니다.
연계 깔끔하게 잘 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엄티피 여명의 그림자 T1.
마무리까지.
빨리는 쪽이 부담되다 보니까
네.
그쵸?
뭔가 잽 위주로 툭툭.
이게 알리스타도 쿵쾅을 치는 게
안으로!
안쪽!
들어갔다!
거기가 날려!
야, 일단 잡으면서
잡았습니다. 그 다음.
캐스가 일단 딜로스가 되긴 했는데 이거 옷을 갈아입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싸움됐죠?
구마유시가 칩니다.
야이프가.
구마유시가 열심히 때리고 가만히
근데
구마유시 구마유시!
와,
구마유시!
마구유씨,
구마유시가!
계속 때리면
통해서 먼저 합류되는 상황이 T1이 빠르거든요.
자, 그래서 킬 연계 맞춰서 아, 이거 아슬아슬했는데
6렙! 6렙! 수정화살! 마이너! 아, 이거 봐!
먹으면 와, 다 찍었어요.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나 더
구마유시
구마유시!
들고요.
더블 킬.
자, 오고
네, 여기서 구망 이거 오히려
근데 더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 뒤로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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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ing
구마유시
kiting kiting kiting
triple
구마유시
구마유시!
완전 큰 거 만들었습니다. 황마유시.
진짜 대황마유시.
와.
뭐 3stack 내줘도 사실 예, 오히려 엘프가 더
사슬 한번 던졌는데.
올.
끌었고 드레이븐.
근데 구마유시가 좀 위험한 지역에 갇혔어요.
그러게요. 드레이븐 위치가 조금 애매한데 점멸로 잘 빠져나왔고요.
자, 비니 일단 뒤로 이동했는데 아, 한 번에 위로 갑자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BLG가
이거 빠지는 과정에서 이거 미코예요.
나이트의 직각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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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요.
지나죠. 자, 이거 피해 출발입니다.
진짜 이 5세트의 탈리아를 위해 네, 일단 싸움 열어줘요.
먼저 잘 뽑았죠?
그리고 온이 밀어넣긴 했는데 타워한테 맞았어요.
근데 타워의 데미지도 맞았습니다.
없죠? 없어요.
네, 미니언이 좀 많긴 하거든요.
이거 구마유시가 쳤고
달려들어요, 달려들어요.
어우,
구마유시가 꿰뚫어 와서 남은
이거
이거 미니언 많아요. 미니언 많아요. 그래도 부패 사슬 맞췄고
부패 사슬 그러면 애매.
어차피 미니언 먹으면서 6렙 찍었고요. 아, 근데 mana가 이게 mana가 없어서.
아, 아슬아슬 아슬아슬.
먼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大家好，我是 T1 구마유시。
那首先要恭喜你，
내일은 DRG와의 rematch입니다. 혹시 여기서 손 좀 보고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
어.
相信大家也看到了구마유시选手。